내가 혼자 하기는 조금 버거울 수 있으니까 어머니
어.
어머님이 오셔서?
어머니 장모님 오신다고?
시어머님을 우리 엄마 말고 우리 엄마 말고 오빠네 어머님을 같이 좀 요리
어. 우리 어머니가 우리 엄마가 뭐 하시는데?
같이 요리한다니까. 같이 요리한다니까.
<laughs> 야, 어, 같은 수준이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우리 엄마 난 요, 요리를 해보는 걸 본 적이 없어 나는. 어, 나 말도 말도 더듬는데.
어, 삼 일차야. 완전.
결혼한 지 삼 일이 지났습니다.
풋풋한.
와, 근데 진짜 별장 온 것 같다. 별장 온 것 같아.
어? 저 여기 어디야? 어? 손담비 씨 집이 아닌데?
월화수목금은 우리 집에서 지내고 토, 일, 월은 오빠네 집에서 지내는 걸로 합의를 봤습니다. 아. 아니, 오빠 오늘 할머니 생신이잖아.
응.
할머니 생신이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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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아. 맞아요.
요리 또 하시려고요, 근데?
아니 근데 이건 안 할 수가 없었어요. 할머니
그래, 이건 해야지. 아이.
그치, 가족이면 한 번은 해야 돼요.
이거는 사실 집들이 같은 경우는 뭐 사실 배달함 시켜도 되는데 이거는 해야지.
가족은 해야 돼요. 네, 어른, 어른이고
첫 생신 이런 건 해야죠.
첫 생신이고 그리고 또 오빠가 또 외할머니 손에 엄청 많이
어,
아하.
컸어요. 왜냐면
그 어릴 때부터 계속 그 외할머니.
거의 집안 며느리급이야.
대변인.
내 남자.
내 남자 이제 내 남자인데 왜?
할머니 구십 세 이제 또 생신이잖아, 요번에.
그래,
그죠? 그러니까 또 이제 또 의미 있게 또 이제 오늘 그리고 결혼하고 딱 첫 이 생신인데 또 외식하면 좋지. 맛있는 음식 먹고. 근데 또 이제 의미를 또 이제 부여.
표정 봐, 표정 봐.
내 표정에서 너 뭐 보이는 거 없어 지금?
그래서 내가 그래도 미역국이랑 미역국은 끓여드려야 될 거 아니야.
표정에서. 어. 네가 미역국을?
내가.
그게 제일 중요한 건데.
그리고 어. 할머니 그거 어머니한테 물어보니까 할머니께서 그래서 제일 좋아하시는 음식이 잡채래.
어, 좋아하시지.
잡채 되게 좋아하신대. 그래서 그 두 가지를 지금 하려고 해.
음. 좋지. <laughs> 좋은데. 아유, 앞에 맛있는 거 많아.
아니 그래서 내가 혼자 하기는 조금 버거울 수 있으니까 어머니
어. 어.
어머님이 오셔서?
어머니
시어머님을 우리 엄마 말고 우리 엄마 말고 오빠네 어머님을 같이 좀 요리 같이 요리한다니까.
장모님 오신다고? 어. 우리 어머니가 우리 엄마가 뭐 하시는데?
같이 요리한다니까.
<laughs> 야, 어, 같은 수준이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어?
같은 수준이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무슨 나랑 같은 수준이 어머니가.
우리 엄마 난 요, 요리를 해보는 걸 본 적이 없어 나는. 어, 나 말도 말도 더듬는데.
엄마 요리 본 적이 없대.
아니 우리 규혁 씨가 이제 좀 도와주면 되지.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지금 어머니한테 전화해서 올라오시라 그럴게.
응.
어?
응.
전화해서 올라오시라 그럴게.
어? 올라오시라고? 아.
여기는 다 건물을 한 거기 때문에
어, 아, 다 같이.
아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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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나가는 거 봐, 총총.
오셨습니까?
아, 세상에.
멋쟁이시고.
어, 멋쟁이시네.
진짜 화려하시네.
진짜.
우리나라 그 피겨 스케이팅의 대모세요, 어머님이.
와, 어머님이.
아, 아니 저 흑백 시절에 진짜.
피겨 퀸 김연아 이전에 차가운 얼음이 한 마리 새가 되고 싶었던 피겨 소녀가 있었습니다.
우와. 그 옛날에 그 옛날에 피겨를 하셨던 거야.
사십 년 후 소녀는 대한민국 피겨계의 대모가 됐습니다.
아.
야, 야 멋지다.
아니 그 당시 진짜 불모지였는데 대단하신 분이다.
대단하다.
어머 어머, 어, 무슨 요리를 했어?
어머니 그, 그 뭐 그래도 잡채랑 어머니 그 할머니께서 잡채 너무 좋아하신다 그래서 그 잡채랑 미역국은 꼭 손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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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예. 어, 나도 한 번도 못 해봤는데.
제가-
나도 한 번도 못 해봤는데.
제가-
그래 이참에 한번 또 어머니도 효도 한번 하시는 거지 뭐.
그러네. 어머니도 하시고 같이 하는 거지 뭐.
그럼.
운동할 적에 할아버지가 운동에만 집념하라고 일절 시키지 말라고 해서 안 가르쳐 줘갖고 아예 그게 몸에 배버렸어.
맞아, 맞아.
그래서 그걸 안 시켜서 어, 못했지.
안 해가지고. 할머니가 다.
할머니가 다 해주시고.
맛있었는데.
어 그래 그래.
아, 제가 연습을 하고 간 거기 때문에.
아, 그래도 엄마한테 좀 이제 미리 좀 이제 코칭을 받았군요.
노력했네. 와, 공부도 했네.
공부했네.
열공했네 아주.
할머니가 좋아하시겠다.
어, 그럼.
한 이 정도만 하면 되지 않을까요, 어머니?
어, 그것도 많지 않니?
진짜로?
아니 그 정도는 해도 돼.
이 정도 해야 될 거. 우리 그래도 네 명.
어, 그래, 그래, 어, 네 명이니까. 어, 어.
그래도 담비 씨가 메인 셰프네요.
그쵸.
예.
연습을 했다니까.
제가 연습을 했으니까.
불려놔. 그리고 당면도 불려놔야 돼. 미리.
어.
한 1시간 정도 불려놔야 된다고 그러더라고, 당면도.
어, 어쩐지 당면이 그냥 하니까 딱딱하더라고.
어.
당면이 그냥 하니까 딱딱하더라고. 아, 이거 불려놨어야 되는 거구나.
한 시간 정도 불려놔야 된대, 어머니.
어, 아니 왜 이렇게 갈비찜 뭐 그런 거 할 적에 거기다 왜 뭐 당면 같은 거 이런 거 좀 넣으면 맛있잖아. 근데 그냥 넣었더니만 그 쪼글 해갖고 이게 딱딱하더라고.
담비야 저기 가기 전에 저 배달 거기 사이트 찾아가지고 맛있는 집 좀 엄마 다 가르쳐드리고 가라.
어.
아, 어머니가 뭐 전혀 도움을 못 주시네요. 예.
저, 저는 저 볶을 동안 어머님이 한 번만 잘라주세요. 이 당근이랑 양파만 썰어주세요.
자, 어머님.
채는 썰어주셨겠죠?
어, 주시네. 와.
어머니가 벌써 예, 주저하시네. 막 이렇게 눈동자가 불꽃을 잃었습니다.
네. 좀 불안불안해 하시는데.
지금 내가 보니까.
아, 나 이거.
약한 거, 약하게 해야 돼.
큰 걸로 해야지.
눈치를 너무 보셔.
어떻게 썰라는 거지?
어. 아주 빙상에선 거침없는 분인데 정말.
아니, 이걸 어떻게 쓰, 쓰르라고?
언니 이거 그 뭐지?
아이고 두야. 아이고 두야. 아이고 두야. 아이고 두야.
어.
이거 제가 영상에서 보니까
어, 어. 한번 네가 시범으로.
여기를 자른 다음에 네, 자른 다음에 어, 칼이 그렇게
어. 응, 거기는 잘라야지. 응. 잘 들지 않아.
손담비가 알려주고 있어.
담비가 알려줘.
아, 옆으로 그냥.
옆으로 길게만 자르시면 된대요.
그냥 여기 자르지 말고 그냥.
네네, 계속 길게만. 네, 제가 이거 볶을게요, 어머니.
응.
어, 오빠 이거 이게?
그래도 뭐 느리지만 그래도 어.
간격은 괜찮은데.
저러고 이제 다 자르면 되니까.
어.
눈치를 많이 보시네.
오빠, 응. 이제 어머니랑 나랑 할 테니까 저기 이제 밥은 우리가 삼 층에서 먹을 거잖아, 어머니 댁에서.
어.
그러니까 이거 좀 세팅 좀 하고 그거 꾸미고 하고 있어.
어. 어? 이거 내가 하고 네가 그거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오빠 진짜 아우, 아, 저리 가, 오빠.
이렇게 해가지고.
오빠.
잘해?
오빠.
야, 너 하는 것도 중요한데 우리 엄마도 잘 봐줘라.
어우, 난 이거 너무 힘들다, 이게. 아, 나는 왜 이런 걸 시켜? 아, 요리 가지고 뭘 걱정해. 하면 하는 거지. 땀나, 땀나, 진짜. 아, 내가. 어.
어머니, 저,
나 내려가, 나 내려가 있을게요.
어, 땀나.
어머니, 저도 땀나요.
어머.
어머, 저도 진짜.
예, 그냥 이거 있잖아. 시켜 먹는 게 훨씬 맛있는 거 아니니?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미쳐.
하지만 할머니가 좋아해 주시는 그 할머니 위해서 또 하니까.
음. 어.
지금 참기름에다 소고기 볶고.
어허.
불린 미역을 같이 볶아.
그렇죠. 미역 같이 좀 해주고.
자, 국간장. 국간장을 세 큰술.
아, 근데 진짜 연습을 해왔네. 우리 담비 잘하네.
물을 넣어주고 끓여. 나중에 액젓으로.
그치. 그러면 좀 맛이 깊어지죠.
어, 그래도 미역국은 어머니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어, 냄새가 좋다.
그쵸?
오, 야.
이거 괜찮은데?
어, 미역국 처음 해봐.
그랬어?
네.
아, 진짜 잘한다. 어? 아유, 어떻게 그렇게 잘할 수 있어? <laughs> 어, 나 한 번도 안 해봤어, 진짜.
어머니 아니에요. 어머니 저도요.
아, 근데 진짜 결혼 잘한 게 어머님이 너무 예뻐한다, 저런 모습도.
맞아요.
네.
어머니 너무 조금 아니에요?
아, 그, 괜찮다. 그냥 싹 다 집어넣어버려.
다 넣을까요?
어, 그냥 다 넣어버리지 뭐. 아, 당근은 몸에 좋으니까. <laughs>
아니, 이게 잡채가 안 보이고 다 야채밖에 없어.
어, 괜찮아. 야채가 몸에 좋은 거야.
아, 나 못 살아, 진짜. 간마늘 한 큰술, 황설탕 두 큰술, 간장 네 큰술, 소금 살짝.
어.
이게 그게 뭐야?
카라멜.
어.
근데 지금 잡채 색깔이 나야 되잖아요.
아.
그래서 살짝만 넣으면 된대요.
야, 그렇게 또 다 있구나.
네.
어?
어머니께서 또 리액션이 아주 좋으시네.
어, 진짜 칭찬해 주시면서.
저렇게 해서.
어, 세상에.
어, 야.
아유, 맛있겠네.
오케이.
음, 됐어.
어머니 끝났습니다.
음.
아, 할머니 잡채 드셔야 할 텐데.
음.
아, 간이 맞을까 몰라.
아유, 뭐.
야, 너무 맛있겠다.
어머, 조심하세요.
어.
삼 층. 문이 닫힙니다. 오빠가 뭐 했는지 궁금하다. 뭐 풍선 불고 막 이랬을 것 같은데.
그래?
어?
오빠, 우리 왔어요.
왔어? 엄마 없어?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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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뭔? 어머 세상에, 이건 어떻게 이렇게 했어?
뭐, 뭐 했어요?
어, 세상에.
터져가지고 이렇게.
할머니 오셨어요.
네.
할머니.
아이고 엄마.
어머, 너무 잘 모셨.
진짜로.
아흔이신데 어머 너무 정정.
아흔이신데.
깜짝 놀래요. 며느리 얻어서. 엄마 깜짝 놀래. 깜짝 놀래.
할머니!
엄마 저거 봐. 기억이 하나 달았어.
Happy birthday.
아.
할머니 여기 앉으세요.
아이고 장하다, 우리 장하다. 자, 맛있게 먹을게. 야, 너무 좋은 거, 내 좋아하는 거 많이 했다.
네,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네, 잘 먹겠어요.
잘 먹겠습니다.
자기 뭐
어? 미역국.
할머니 미역국 괜찮아요?
아유, 야, 야,
드셨어, 드셨어.
맛있다.
음.
할머니 진짜요? 할머니 진짜요?
음, 괜찮아.
야, 우리 할머니 스타일로 했는데.
진짜?
어.
소고기 미역국.
음, 소고기 미역국 가져와.
했는데. 괜찮아?
음.
맛있어.
맛있다. 아. 맛있어.
성공! 맛있어.
맛있다. 아. 맛있어.
성공!
어, 맛있다, 진짜.
괜찮아? 괜찮아?
근데 너무 행복해 하시네.
아유, 뭐 손주 며느리가 해줬는데 뭐 진짜 돌이 들어있어도 드실 것 같아요. 정말로.
내가 그래가지고 그랬구나.
아, 감사합니다. 아니 이게 좀 짤 수 있는데 할머니한테, 그지? 할머니 좋아하는 돼지고기.
걱정돼서.
불안해가지고.
음, 다 맛있다. 내 입에 그냥 딱 맞는다.
딱 맞는다.
할머니 짜지 않아요? 좀 약간?
안 짜.
괜찮아요?
음. 음. 맛있어.
맛있다.
저리 잡채 먹어봐. 음. 와.
그래서 내 입에 그냥 꼭 맞겠다 했다.
아 정말요?
맛있다.
음.
나는 너무 고마워.
어, 그렇지. 어.
반찬도 다 맛있어.
어, 손담비 씨 요리에 좀 소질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러게.
맞아 할머니. 그리고 이거 먼저 드려야지. 생신 선물.
어, 이거 어, 글쎄 말이야.
뭐야?
뭐야?
제가 준비한 거예요 할머니 위해서.
이거 뭐야? 무슨 약이야? 약이.
어,
할머니 이거 한번 꺼내보세요. 이렇게 다 하나씩.
어, 어.
하나씩 이렇게 꺼내보시면
약인데?
이거 이렇게 하나 끊어보세요. 할머니. 다 글씨랑 이거.
어머.
요즘에 이게 된 이거 이거
아, 이게 요즘에 요즘에 어른들이
어.
여기 뭐 이- 이거 담비 약국이라고 해가지고
아, 요, 이거 봐. 돈이 들어가 있잖아.
돈도 있고 간식도 있고 비타민도 있고.
아. 아, 그러네. 아, 약과도 있고.
약과가 있고.
어, 그러네. 야.
어머, 저 너무 재밌다.
요즘 아주 예, 이런 거는 아주 잘하네.
진짜 주문을
주문은 최고야.
최고다.
진짜 주문을 잘한다.
이거 탐난다.
어.
어르신들한테.
저거 진짜 어, 좋겠다.
이게 어, 그냥 약이 아니고 엄마 이렇게 어, 다 들어있는 거야.
이렇게 다 들어있어. 이게 돈.
이거 돈도 넣네.
뭐 그리고 이거 오빠랑 나랑 사진, 이거 오빠랑 저랑 사진.
사진. 어. 어, 이게
이렇게 다 이런 식으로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좀 재미있게
어, 아유, 아유,
어,
할머니 좀 웃으시라고.
고맙다. 야,
아유, 진짜.
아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준비한 건 이겁니다.
어.
어, 뭐야?
편지?
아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준비한 건 이겁니다.
진짜. 어.
뭐야?
어. 엄마 용돈.
용돈입니다.
아유, 고마워라. 아이고, 이렇게 많이 줬어.
보시기도 전에 왜 이렇게 많이 줬니?
아니, 어르신들은 잡아보면 안
이거 쓱 보다가 이거 보니까 감동을.
감동.
세게. 할머니 나누세요.
네, 나누세요. 할머니 맛있는 거 많이 사드세요.
내가, 내가 너무 좋아서 눈물 나올라 그런다. 너무 좋아서 눈물 나올라 그런다.
그럴 것 같아갖고.
너무 좋아서.
아유, 아유, 아유.
손자 며느리 이렇게 손자 며느리만 하고 우리 손자를 잘 둬갖고.
어, 나도 눈물 나와.
어떤 손자를 잘 둬서 우리 또 담배 같은 이런 손, 저, 뭐, 그 손자 며느리도 내 너무 고맙다.
아니, 할머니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세요.
응, 건강하게 살아야지.
어, 할머니 생일.
내가 어, 뭐야.